이렇게 사주를 기반으로 제2의 인생에 대한 그런 진로를 개발하시거나 결정하시게 된다면 정말 상상치도 못하는 인생의 후반기, 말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하는 일이 나랑 맞는 건지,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할 수 있을지 요즘 제 주변에 이런 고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처음을 준비하는 취준생부터 제2의 인생을 시작하시는 분들까지 제 내담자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사주에는 어떤 일을 할 때 제일 빛나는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분명히 들어있어요.
진짜요, 선생님? 그럼 사주를 보면 직업이 딱 나오나요?
사주를 잘 활용하면 모두가 다 순탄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걸 알려드릴 겁니다. 내가 하면 잘 되는 일은 무엇을 살펴봐야 알 수 있는지, 사주를 진로 결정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사주별로 찰떡인 직무 예시까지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신청해 주세요. 제 기억에 깊게 남았던 내담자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아, 이 나이에 뭘 또 시작해 라고 망설이던 분이 계셨어요. 지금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주는 그런 분이 되셨습니다. 이분은 44세 을목 여성이셨습니다. 대기업 총무부에서 18년 차로 계속 근무를 하고 계셨었어요. 반복되는 업무에 회의감을 많이 느끼고 계셨었다고 하셨습니다. 심리상담에 관심은 있었는데 나이와 현실 때문에 계속 망설이고 계셨었어요. 재성과 인성이 조화를 이루는 을목사주로 타인에 대한 공감과 현실적인 조언에 강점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십니다. 병화세운은 표현력 상승에 유리해서 지금은 준비기라는 조언을 그래서 드렸어요. 그래서 그분이 제 말을 들으시고 2년 동안은 공부를 많이 하셔서 자격증을 결국 취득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현재는 기업 강의와 개인 상담을 병행 중이세요. 그래서 가끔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아, 이제야 내 길을 가는 기분이다. 우리 메타명리 준쌤의 방향을 따라서 제2의 도전을 해본 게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었어요. 이렇게 사주를 기반으로 제2의 인생에 대한 그런 진로를 개발하시거나 결정하시게 된다면 정말 상상치도 못하는 인생의 후반기, 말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상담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요, 사주로 진로를 알아보는 이 핵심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먼저 만세력 어플로요, 본인의 년월일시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걸로 미래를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첫 번째는 일간입니다. 이 그림에서요, 년, 월, 일시의 사주의 4개의 기둥에 여기 일간, 여기 체크 보이시죠? 여기가 일간입니다. 사주팔자 8글자 중에서요, 내가 태어난 날에 하늘에 떠있는 글자를 일간이라고 합니다. 이 일간은요, 나의 본질, 성향, 에너지의 중심축을 볼 수 있어요. 갑목과 신금은 다른 성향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 무엇인지 일간을 확인하셔서 태생적 일하는 스타일이 뭔지 먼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십성을 보시면 됩니다. 이 십성이라는 거는 10가지의 작용 형태를 말합니다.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요, 다른 글자와의 관계에서 파생되는 그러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식신상관, 재성이면 편재 정재, 관성이면은 정관 편관, 인성이라고 하면은 정인 편인, 비겁이라고 하면은 비견 겁재, 이런 식으로 이 10가지의 별이 직업 에너지의 형태를 말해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대운 세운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대운은 10년 단위의 큰 흐름을 말하는 거예요. 세운은 뭘까요? 우리 신년 운세 봐보셨죠? 매년마다 바뀌는 작은 흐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대운 세운을 왜 봐야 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성질 이외에 이 흘러가고 있는 흐름을 두 가지를 잘 활용해야 도전하기 좋은 흐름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음양, 그리고 간지, 그리고 신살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직업의 형태를 어떤 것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가 그 순위로 나타나요. 그래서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많은 내담자분들은 저한테 상담 리포트를 받으시죠? 거기에는 1순위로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해서 쭉 제가 써놓고, 2순위로는 어떤 거, 3순위는 어떤 직업, 거기에서도 어떤 직무 쫙 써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앞서서 말씀드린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십성, 대운, 세운, 그리고 음양, 간지, 신살류들 이런 것들을 다 버무려서 어떻게 가져가면 잘 맞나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갖고 태어난 분과 그릇을 잘 맞춰야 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앞에서 살펴본 이 사주의 핵심 구조들, 이제부터는 어떤 순서로 해석해야 제대로 진로를 읽을 수 있는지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일간 말씀드렸죠? 사주 분석의 첫 번째 시작은 일간, 즉 내가 태어난 날의 천간을 아는 것입니다. 십천간은 각각 독특한 성향과 사고방식이라는 태도를 가졌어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단 갑일간입니다. 이 갑일간들은요, 좀 강직하고 리더십이 있습니다. 직무적 성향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면 전략기획 쪽을 가거나 창업 쪽에도 좀 잘 맞는 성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을일간은요, 유연하고 감수성이 좀 짙은 편이에요. 이런 성향 때문에 협업을 잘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상담이나 작가, 보조 직무 뭐 이런 것들과 굉장히 잘 맞습니다. 병일간은요, 외향성이 짙어요. 활력이 넘치고 표현력도 뚜렷하죠. 그래서 퍼포먼스를 좀 내는 직무나 강사, 홍보 뭐 이런 쪽 드러내는 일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 정일간은요, 세심하고 집중력이 좋아요. 전달력도 뚜렷하기 때문에 교육이나 기획, 디자인 쪽에 적합합니다. 무일간은요, 책임감 있고 구조화라든지 안정성을 가져가는데 굉장히 또 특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의 말을 참 잘 들어주세요. 중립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영, 건축, 행정 부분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내십니다. 기일간은요, 실용성, 내실, 계산력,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그 성향을 잘 살린다면 재무나 기획, 자산관리 쪽에서 성공을 맛보실 수 있어요. 경일간은요, 결단력, 도전성, 경쟁심이 뚜렷해요. 그렇기 때문에 법률이나 기술, 금융 영역에서 두각을 또 드러내기도 합니다. 신일간은요, 정밀하고 절제심이 강합니다. 회계나 분석, 품질 관리에서 장점이 드러나죠. 임일간은요, 유동성이라든지 추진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를 세우는 거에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마케팅이나 유통, 외교까지 능력을 펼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계일간인데요. 직관력, 설득력, 조율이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나 교육 컨텐츠, 약간 정일간하고 비슷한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십천간으로 본질을 한번 파악해 봤는데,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보는 것이 바로 십성입니다. 십성은 일간과 사주팔자 내에 있는 나머지 7글자에 대해서 어떤 에너지가 나한테 강하게 작용하는지를 알려줘요. 식신상관은요, 표현, 창의, 생산성이 나한테 얼마나 있는지 알 수 있고요. 재성은요, 수익, 매출, 성과, 영업 이런 금전과 관련된 부분을 좀 알 수 있습니다. 관성은요, 규율, 책임, 구조 이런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인성은 학습, 보호, 연결 이런 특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비겁은요, 독립성, 전문성 또는 이런 승부욕, 장악하는 능력 이런 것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일간과 십성이 합쳐진다면 이렇게 직업을 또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하고 식신이 합쳐진다면 말하기나 이런 표현하는 일에 굉장히 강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방송이나 강의, 유튜브 이런 쪽에 강점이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함께 해석해 보는 건 바로 대운인데요. 대운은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인생의 흐름과 변화의 그 타이밍이라고 했죠? 내가 타고난 천성과 강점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직무를 알았다면 그거를 언제 펼칠지 타이밍을 정확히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 대운을 체크하는 거예요. 여기에 저는 음양, 간지, 신살까지 저는 합쳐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내담자들처럼 방향의 그런 갈피를 잘 못 잡고 그렇게 방황하시는 분들한테는 명확하게 이러한 직업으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방향성을 제시해드리죠. 예를 들어서 만약 대운에서 재성이 강하게 작용 중이라고 보여진다면 그럴 경우에는 무역, 유통, 판매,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사업 쪽, 아니면 직장인 분들이라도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예술을 원하시거나 아티스트 같은 그런 일을 하신다라고 하면요, 좀 말립니다. 그런데 이제 상업 예술로 간다? 그런 거는 조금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순수 예술 그런 쪽은 제가 추천드리고 있지 않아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예술도 종류가 있잖아요. 상업성이 있고 순수성이 있고, 근데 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잘 맞고 순수 예술에서는 이런 운이 들어왔을 때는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안 맞아요, 잘. 그래서 순수 예술 하시는 분들한테도 그냥 상업 예술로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는 지도고요, 인생은 여정입니다. 사주 분석은 내가 가진 방향성, 잠재력을 보여주는 지도일 뿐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시기, 노력, 환경이 중요해요. 식상이 강하니까 난 무조건 방송인을 해야 해. 아닙니다. 그것도 타이밍과 태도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직업을 정해주는 게 아니라 방향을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물론 운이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대운과 세운이 맞지 않았을 경우 그러한 성향이 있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기회가 아직 안 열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만약 운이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인데 현실적인 역량이나 경험치 이런 내공이 뒷받침이 안 된다면 그 또한 성공을 맛보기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사주 분석 구조와 타이밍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직업운이 잘 풀리려면요, 내 분과 그릇을 어떠한 분과 그릇을 갖고 태어났는지 아셔야 됩니다. 그걸 알려면요, 우선 명리학을 공부하는 게 제일 긍정적이겠죠. 하지만 내가 명리학 공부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상담을 오시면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내가 명리학을 제대로 공부를 하면요, 평생 동안 내가 내 앞길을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명리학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 메타명리 준쌤한테 꼭 연락을 주시고요. 상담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참 어지러운 요즘입니다. 지금 하는 일이 나랑 맞지 않는 것 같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괜히 나만 뒤처진 기분이 드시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 고민이 시작됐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나다운 길을 찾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사주는 방향을 비춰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걸어갈지는 지금의 당신이 가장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합니다. 늦은 것 같아도 혼란스러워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여정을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더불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